휴거당일 세상에 벌어지는 전세계적 상황. 성서 요한계시록에 보면 지구극 이동이 벌어질 때 이마에 인침이 있는 자들은 선택받은 자들이라고 기록되어 있다. 이 부분에 대해 사람들이 오해를 하고 있다. 내가 좀 쉽게 설명하겠다. 지구 극이동이 벌어지기 직전에 지구 대기권 그리고 하늘에 있는 천군, 즉 은하연합 아슈타르 사령부 은하함대 우주선들이 일제히 쉬프트 빔을 쏘게 된다. 인류들 중에 단 한 명도 쉬프트 빔을 맞지 않는 자는 없다. 이때 깨어난 자, 영적 성장이 된 자들의 가슴에는 빛이 나고 이마에는 별 모양의 빛이 나타나게 된다. 다만 깨어나 신성을 회복한 자, 의식지수가 높은 자들은 리프팅 빔을 맞는 순간 저절로 육신이 원소 형태로 분해되기 시작한다. 어떤 사람은 친구들과 식사를 하는 도중에, 어떤 사람들은 가족들과 산책을 하는 도중에, 어떤 사람은 거리를 걸어가는 도중에 휴거될 것이다. 감쪽같이 사라진다는 뜻이다. 우주선들이 쏘는 쉬프트 빔은 빛의 심판과 같다. 깨어난 자, 신성을 회복한 자, 사명을 다한 자의 영혼만 하늘로 올라가게 된다. 육체는 원소 상태로 환원되기에 안개처럼 사르르 흩어지게 된다. 이들은 안전하게 161km 크기의 모선들 가운데 1호 모선인 새 예루살렘호에 탑승하게 되는 것이다. 나는 어제 새벽에 나와 함께했던 자들과 새 예루살렘호에 탑승한 꿈을 꾸었다. 휴거된 것임을 알면서도 물타기 기사와 뉴스를 송출할 것이다. 전 세계적으로 수많은 사람들이 외계인들에 의해 납치되었다고 떠들어 댈 것이다. 하늘에 떠있는 수많은 UFO들이 인류를 납치하기 위해 와 있는 것이라고 호도하고 왜곡시킬 것이다. 휴거되지 못한 인류들 중에 대부분 자신들이 가진 불안과 두려움을 합리화시키기 위해 동조하게 된다. 선택받지 못한 자, 깨어있지 못한 자들은 요한계시록에 나오는 그 모든 환난들을 부모, 형제, 가족들과 직접 겪으면서 죽게 될 것이다. 그들이 사랑하는 부모, 형제, 자녀들이 짐승의 표를 받은 탓에 마음이 사라지고 생각을 할 수 없는 존재가 되었음을 알지 못한다. 자신 역시 그러한 좀비와 같은 짐승이 되었기 때문이다. 그토록 지키고 보호해주고 싶었던 가족들에게 물어뜯기는 고통스런 시간을 보내게 된다. 그리고 영혼의 심판의 날에 불못에 던져지거나 디스토피아 다몬 행성으로 가게 된다. 그곳에서 어느 정도 시간을 보내다가 한날 한시에 소멸될 것이다. 그렇게 예정되어 있다. 이제 몇 년 후면 수많은 사람들의 고통스런 비명소리, 통곡하는 소리, 슬픔에 찬 울음소리가 지구 전역을 뒤덮을 것이다. 이제 성경 요한계시록에 나오는 선택받은 자들의 이마에 있는 표식에 대하여 제대로 이해가 되었으리라 생각한다. 슈카이브.